어, 팔탑이다. 자, 가볼게요. 조구나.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나 여기로 가야 되나 그냥? 여기로 갈게. 평범하게 나. 여기가 어차피 T thirty-four 싸우기도 좀 편하고.
중대 전진.
자, 최강 vs 최강님 어서오시고요. 네, 오셨는지 몰랐다. 자, 타라카무님은 아래쪽 부탁드릴게요. 네, 오케이. 아니면 여기 잠깐만 저격 할 수 있는 라인 한번 구축해 주셔도 되고. 네. 어? 어? 최종판인가? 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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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걱삐걱거리시지? 얘 커, 얘, 아, 센츄리온이구나. 센츄리온 그냥 얼굴 때려도 되는 거였나? 아, 센츄리온 약점 까면 모르는데 생각해보니까.
맞췄습니다.
자, 지금 자주포들이 나 노리고 있는데 맞는 게 시간 문제예요, 약간. 음, 계속 나 노리고 있네. 쏘고 있죠?
관통 성공.
아이씨! 아, 자주. 결국 자주가 날 맞추네요. 음, 이제, 이제 오래 못 버틸려나?
궤도를 고쳤습니다. 맞췄습니다.
너무 사선 맞추면 지금 자주포가 쏘기 좋거든요? 조심해야 돼요, 이거.
적 전차 제어.
조심.
계속 공격하겠어.
자, 엘크, 엘크 뒤.
기동 불가능.
아, 엠십이. 자, 룩스 부탁해요.
하나 잡았고.
자, 엘크, 나는 어떻게 못해요. 부탁드려요. 자, 이거 거의 다 데미지 다 지금 자주포한테 맞, 맞은 애, 데미지죠? 아, 내가 자주포한테 맞, 맞아 죽으려나? 안 좋네, 느낌이. 네, 여기 계속 쪼고 있을 텐데, 나. 느낌이 안 좋아요. 강제스파 지금 당하면 안 돼요. 빼야 돼요. 뺄 수 있다면. 지금 나는 저격을 해야 되거든요, 이제. 더 이상, 이제 일선의 임무는 끝났어요. 지금은, 예, 일선은 룩스가 봐줘야 되, 되는 문제고, 지금 여기 있으니까 에이티칠 있어봐 저긴데, 아, 근데 좀 무섭다. 어차피 우리가 점령 뛰고 있으니까, 지금 내가 던질까요? 지금 내가 던지면 어차피 에이티칠 못 올 텐데. 네, 아이티칠 저기 있죠? 오케이. 이쪽으로 가자. 가도 되겠다. 아휴! 한 번 늦었다. 죄송해요. 살짝 늦었다. 아, 클릭이 한 영 점 오 초 차이 났어요, 지금. 오케이. 아, 그래도 룩스가 살아있어가지고, 룩스가 나머지는 다 해줄 거예요. 자, 이 판이 아군이 이겼습니다.
자, 에이티, 에이티 세븐 여기 있죠? 자, 이거 좀 위험한데? 어, 네. 이거는 지금 지나갈 생각하면 안 됐죠. 네. 아, 이건 죽겠다. 이 친구, 이 친구 실수했어요.
포수가 기절했습니다.
다행히도 떼사사가 서포트 해주러 옵니다. 자, 잡았어요, 그러면. 오케이. 오케이. 자.
움직일 수 없습니다.
자, 추필서님이, 네, 포격수 딸 뻔했죠, 방금. <laughs> 아, 그 상황에서 자수를 날리네.
제건 움직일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적이 한 명 있고, 아, 중간에 아, 아군이 두 명 있었는데 자주포를 날리시다니. 보통이면 혼나요, 이 사람아. 자, 이제 록스가 찾아보고 있고, 이제 마무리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죠? 오우, 오우, 네. 알고 있었나 보죠? 어우, 네, 그렇죠. 록스. 자, 두 대 다 발견. 자, 뒤를 잡는 거는 쉬운 일이죠. 야야야야야! 야야, 그렇게 하면 어떡해. 맞, 맞잖니? 어, 그래도 아직 재장전이 안 됐었어요. <laughs> 끝났어. 네, 아이고, 이거는, 네. 록스분이 <laughs> 노련하지가 않네. 이거는 다 잡을 수 있는데, 네. 뺑뺑이가 좀 아쉽습니다. 자, 뭐, 속삼이 마무리해줘 갈 거예요, 이제. 오케이. 티 팔 잡아주고요. 자, 끝났죠? 아군의 승리입니다. 수고했어요. 이번 판 몇 등 했을까? 이번 판 찍어볼까요? 이번 판 사 등. 삼, 사 등. 삼, 사 등 찍어볼게요. 는 이 등이네. 아, 젠장. 아, 나 이렇게 기여도가 높았나? 고생하셨어요. 의외로 다른 분들이 점수를 못 받네요. 자, 고생하셨어요.